파락 둘.
그냥 궁이 있는데 그냥 일단 궁 쓰고 C로 달릴까? 아, 궁 쓰고 그냥 C로 가자. 원래 킬조이 궁 쓰고 반대쪽 사이드로 달리면 애들이 막 와요.
롱 하나 더, 롱 하나 더.
봐봐, 애들이 이미 다 빠졌잖아.
빠졌다.
C로 오고 있는 중이야 지금.
찾았다. 범위술탄 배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스파이크가
방이 맞구나. 안 되지 자식아. 그냥 바로 날카로운 실각 불킹. 어? <laughs> 이 엠브이피 맞아? <laughs> 나이스.
경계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아니, 필조이님.
나이스. 이게 뭐야?
이게 다?
십고수잖아.
뭐야?
고수, 고수.
마지막에 케이오 aim searching 하는 거 약간 지렸어.
필조이만 그따위로 안 하면 돼.
나 이거 쇼츠 영상으로 올려. 아, 알람봇도 십, 이십 초야? 레전드인데?
경계보 전개.
뭐하니? 부서지기 전에 일단 갖고 올게요. 이십 초지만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진짜.
미다시!
해봐라.
아, 미다시! <laughs> 왜 맨날 뒤에 째터 있는데.
롱 하나.
<laughs> 그니까요. 그러니까 못하는 애한테 뭐라고 해봤자
아스랑 일단 갑바랑 총, 갑바랑 총부터
아스랑.
그런다고 더 잘하는 것도 아니야.
사라고, 형.
꼴등하는 애한테 아, 개 못하네 진짜 쟤 때문에 할 맛 안 나네 막 이러면 어 그거 듣고 아, 나 때문에 할 맛이 안 나는구나.
형, 갑바 사, 빨리. 빨리 갑바 사. 아니, 큰 갑바 사야지, 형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큰 갑바 사야지.
우리 팀이 게임 할 맛 안 나면 안 되니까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.
총도 하나, 아니, 아니, 그거 아니야.
아자아자 파이팅! 이러면서 열심히 하겠냐고요.
이 형 도라이야.
빈정상해가지고 아, 꼬아가지고 게임 안 하지 뭐 이러고 나가지. 어? 매치 포인트 좋아요. 아, 분위기 좋아.
마피아.
이대로 한 판만 이기면 배치 다섯 판 전승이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라스트 밴다지.
좋아 좋아, 완전 좋아.
나 그거 좀.
<laughs> 아, 미다시. <laughs> 미다시. 아, 나 저 대사 너무 좋아 저거.
야.
아, 미다시.
아, 존, 아니, 상대 레이나 개불쌍하다.
<laughs>
어. 좋아. 잠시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로브 까고. 어, 어.
로봇 깔라고.
오른쪽이다.
적군이
Nice!
수고하셨어요.
엠브이피!
그.
과연 그의 뭐야, 엠브이피 아니네. 머쓱. <coughs> 과연 그의 랭크는?
어? 아니 아니 이발. 아니 아니 내가 살아생전 실버라는 데를 가본 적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아니 내가 <laughs> 아니 내가 아니 아니 여러분들, 아니 그 저 변명 타임 오 분 정도만 갖고 갈게요. 전 시즌 골드 이로 끝내고 그 다음에 배치 다섯 판을 다 쳐 이겼는데 다 그냥 무난하게 해서 옵댓이 하나도 없어. 옵댓 하나도 없고. 아니 근데 <laughs> 이게 아 보지 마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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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어 내가 전에 이거 골드 이 로 내가 아니 이거 봐, 분명히 골드 이 로 마무리하고 아니 배치를 다섯 판 다 이겼다니까. 나 솔직하게 솔직하게 말할게요. 솔직하게 나 이러다가 플랫 뜨면 어떡하지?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솔직하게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. <laughs> 나, 나 이거 배치 다섯 판 다 이겨서 이러다가 플랫 뜨면 어떡하지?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이거를 실버 삼을 줘? 이건 아니잖아. <laughs> 내가 내가 실버일 리가 없어. 아, 나 실버 아니라고. 아, 나, 시, 나 이거 버그 버그 난 거예요, 잠깐. 아, 몰랐네. 라이엇 형들이 나 방송각 주려고 실버 보내줬네. 아, <laughs> 아 이제 재미없어, 그만해. 어. <laughs> 아, 재미없어. 아, 라이엇 형님들 이거 방송 보고 있으면 제 말 듣고 있죠? 아니 재미없으니까 이제 다시 그 골드로 보내줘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<laughs> 아, 재미없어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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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 다 봤어요. 아, 진짜로. <laughs> 재미없다고 제발. 아니 상대 실버 아니라니까. 티어 물어보면 실버 아니야. 님들 티어 어디? 이렇게 물어보면 다 플레 다이아 이런다니까요. 진짜 봐봐. 아, 케이오야. <laughs> 이렇게 보여 위에 노란색이. 썰에 뭐야? 나이스.
수비팀.
몇 점 오르냐? 오! <laughs> 어? 아니 이럴 거면 어! 이럴 거면 애초에 실버를 주질 말던가 씨. 아니 진짜 이럴 거면 실버를 주질 말던가. 괜히 액트랭크에 실버만 생겼잖아요, 형님들. 네? 아니 <laughs> 괜히 괜히 액트랭크에 실버만 생겼잖아. 어? 어떡할 거야 이거.